치매보험 가입 전에 이건 꼭 확인하세요. 디멘시아뉴스가 알려주는 치매보험 가입 유의사항. 최근 보험업계에서 경쟁적으로 내놓고 있는 보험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치매보험입니다. 올해 1분기에만 판매된 치매보험만 해도 80만 건에 달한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보험가입이 늘어난 이유는 그동안 중증 치매만 보장하던 상품이 경증 치매까지 보장을 확대한 영향이 큽니다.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보험사 직원 말만 덜컥 믿고 가입했다가는 제대로 보장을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치매보험에 가입하기 전에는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디멘시아뉴스가 알려드립니다. 진단기준. 보험에 가입할 경우 경증 치매 진단 시 CT나 MRI 등을 요구하는 보험은 가입하지 않은 게 좋습니다. 실제 경증 치매를 앓고 있어도 CT나 MRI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대리인 청구 지정. 치매보험의 경우 질환 특성상 보험금 대리 청구인을 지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보험금을 청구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사정에 대비해 가족 등이 보험금을 대신 청구할 수 있도록 보험계약자가 미리 대리 청구인을 지정해야 합니다. 불완전 판매. 치매보험은 노년기 치매 보장을 위한 보장성 보험이므로 가입 목적이 목돈 마련 또는 노후연금 대비라면 치매보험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간병보험 등 치매를 보장하는 보험을 목돈 마련 또는 은퇴 후 연금 목적으로 권유하거나 상대적으로 높은 이율을 강조해 판매하는 경우가 있으나 이는 불완전 판매에 해당되므로 가입 시 유의해야 합니다. 치매보험 가입할 때 유의사항을 알아봤습니다. 치매 전문 매체 디멘시아뉴스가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